안녕하십니까. 대안의료기 대표 노인규입니다. 자녀를 키우는 부모의 최대 관심사인 키성장 견인운동 클리닉이 있습니다. 부모의 가장 큰 소원은 자녀의 건강한 키 성장입니다. 키는 외모 평가의 중요한 기준으로 부모와 아이 모두 민감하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학업과 생활습관 문제, 잘못된 자세나 비만 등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때문에 성장의 장애 요인이 많습니다. 성장 호르몬 주사는 한국이 세계 일 위 사용국이고 비용은 연간 이천만 원 수준이라 합니다. 그런데 성장기가 지나고 나면 성장 효과가 있었는지 여부는 확인할 길이 아예 없습니다. 영양 공급은 충분히 가능한 시대, 이제는 올바른 운동이 핵심입니다. 발명특허 제공팔이오사공호 오 호 등록 제품인 슈마 척추 및 성장판 클리닉 시스템 장치는 상하 성장판을 자극하는 견인 운동법이 있습니다. 특수 견인 자켓을 착용하고 상부 철봉에 탄력 밴드를 연결하여 트레드밀을 활용한 독창적인 방식으로 걷기, 달리기, 뜀뛰기를 하며 반복적으로 척추를 수축 이완시켜 성장판 자극이 극대화됩니다. 효과로는 척추 및 골반 교정, 바른 체형 형성, 측만증, 디스크 예방, 체형 개선과 건강 증진, 집중력, 학습 능력에도 긍정적 효과가 나타납니다. 가족 모두가 함께 사용할 수 있어 가성비, 가성, 가심비 모두 탁월합니다. 이제 직접 운동 모습을 보시겠습니다. 슈마 키 성장 클리닉 시스템이 어떻게 아이들의 성장을 돕는지 확인하십시오. 아이의 키 성장은 지금이 기회입니다. 슈마 발명특허 키 성장 클리닉과 함께라면 건강과 키 성장 두 가지를 모두 잡을 수 있습니다. 한국 엄마들이 첫째 희망순위가 자녀 키 성장이랍니다. 그렇게 그 저 통 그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제가 그 언론에서 봤어요. 그런데 전부 다 관심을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키 성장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 무슨 이제 약을 먹었다든지 식이요법을 했을 때 그것이 과연 그것 때문에 키가 컸는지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은 아예 없어요. 클 때가 돼서 큰 건지 그것 때문에 컸는지 알 수가 없죠. 그런데 이 확실한 거는 운동을 하면은 좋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장판이 닫히기 전에 성장판 자극 운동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이 장비가 응? 성장 클리닉 특허까지 낸 거예요. 성장 클리닉. 그럼 누가 했느냐?
정형외과 의사하고 공동, 말하자면 공동으로 추-, 추론을 했어요. 왜 그러냐면은 저는 의사가 아니기 때문에, 어? 이제 내가 혼자, 나 혼자 출연해도 되지만 그건 이제 같이 해서 그분이 이제 그걸 저 이게 성장판이 여기서 운동을 하게 되면은 성장판이 상하가 있대요. 상, 상체, 하체 성장판을 자극해서 키 크는데 도움이 굉장히 될 수가 있다. 자, 그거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어린이들이 운동을 시키려 그러면은 그게 쉽지가 않은데 이거는 재미있게 운동을 시킬 수가 있어요. 자, 우선 걷는 것도 해보, 이제 어린이들이니까 이제 빨리빨리 걸을 수 있겠죠. 해봐요. 어. 어. 그러면 이제 이게 뭐 거기서 이제 달, 달, 달리기 한다든지. 응. 에, 자, 잠깐 한번 해보세요. 어. 어, 애들 이게 달리기 시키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뛰니까 어? 성장판 자극이 된다는 거예요. 이거 자체가. 음. 그러면은 또 뭐냐? 비만이 있거나 체형이 변이가 온 몸에는 그 성장이 지장이 있다고 하거든요. 그런데 이걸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비만도 예방이 되고, 그 다음에 체형이 조금씩 골반이 틀어졌던, 아, 의자에 앉아서 맨날 했던 체형이 틀어졌던 사람들은 다 전체가 교정이 돼버려요. 똑바른 몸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럼 키 성장에 엄청 도움이 되는 거예요. 이거 자체가. 음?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어느 정도 시간을 갖다가 십 분이든 이십 분이든 이렇게 뛰는 운동을 할 수가 있고. 자, 그럼 스톱 해보세요. 음. 그렇게 이제 펄쩍펄쩍 뛰어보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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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무릎 펴고 뛰어요. 무릎 펴고. 무릎, 무릎 펴, 편다, 펴, 펴. 그렇지. 똑바로 선 상태에서 뛰어야 돼.
아, 이렇게요?
그렇지. 무릎. 음, 어. 그럼 이렇게 뛰어주면은 재밌잖아요. 어?
재밌어요.
어. 더, 더 높이 갖고 해도 돼. 그래, 이렇게 뛰어주면은 성장판이 자극이 된다는 거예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어린 애들이 어디에 왜 놀러 다른 데 데리고 가면은 나무 집에 가도도 막 침대에 가면은 막 펄쩍펄쩍 뛰고 어디 가면 막 뛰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우리가 어, 집에서 아파트이기 때문에 뛰기가 못 뛰기 자꾸 하잖아요. 그러니까 성장판을 자극을 못 주는 거야, 사실은. 그런데 이걸 가지고 이렇게 운동을 시키면은 얼마든지 뛸 수가 있잖아요. 뛰고 아까 달리기. 어? 그러니까 이제 그게 첫째는 몸이 항상 바르게 만들어주는 거야. 어린이라고 몸이 안 틀어질 수가 없거든. 몸이 변이가 안 온다고 볼 수가 없어요. 근데 골반서부터 머리끝까지 다 이게 몸을 이제 바르게 이게 이 운동을 하면 바르게 해주잖아요. 그러면서 뛰어서 운동을 해서 성장판을 자극을 시켜주는 거야. 우리가 이게 특허에도 그렇게 나와 있어. 성장판을 자극시킬 수 있는 클리닉 기구다.
키 성장약이나 키 성장 클리닉은 클 때가 되어서 큰 건지 약의 효과가 있었는지 절대 증명이 불가능합니다. 발명특허 제공팔이오사공호 척추 및 성장판 클리닉 장치의 견인 운동은 자녀의 상체, 하체 성장판을 동시에 자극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어린 아이들이 침대 위 어디서나 펄쩍펄쩍 뛰는 것은 성장판 자극을 위한 본능적인 행동이라고 합니다. 이제는 집에서도 과학적으로 키 성장 클리닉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가족 모두 이 기구를 공동으로 사용할 수 있는 슈마 견인 운동 의료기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시작하는 순간 희망이 시작됩니다. 저희들이 무료 체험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상담 후 나이와 체형에 맞는 체험을 할 수 있도록 친절하게 도와드립니다.